그 무엇입니까, 이거?
안녕하세요.
뭐
매도로 메, 메이저한테 일단
이천십구 년
이렇게 딱 두 돼요.
당했고요.
일월 십일일 열 시 오십오 분 해외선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매도 잡은 줄 알았지? 매수 잡으러
육백구십칠 때렸네, 그죠?
시간은 열 시 오십오 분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뭐 상당 알아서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오전장은 어, 항생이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못 내려와야지. 딱 내려오네. 자, 육백육십 내려오면 안 되겠다. 정상.
나스닥도 올라갔다 조금 잠깐 돌림을 주고,
근데 지금은 이렇게 시간이 몇 시입니까? 이제 열한 시입니다. 어, 한, 지금부터 크게 돌려서 올라갈 수 있죠.
자, 육칠오 매수는요?
이거는
어,
칠공삼.
어, 국내 선물입니다.
네, 장세 대기하는데요.
육백육십 깨지면서 사십, 아까 사십에서 올라왔잖아요.
이거는
빠지나요?
그죠?
이 차트는 항생 차트입니다.
육백까지 떨어뜨릴 수 있고. 자, 이제 그러면은 저가매 매도를 한번 시도해 볼게요. 팔십부터
이거는 오일 차트입니다. 오일도 많이 올라오고 이거 선에 마주쳤죠.
네, 육십 깨지면 안 돼요. 네, 좀 다시 자, 육십 돌아갈 수 있나 없나.
항생 매도 신호 발생.
지금 항생이 다시 저기 빨간 선을 맞고 빨간
아까 사십이었죠? 자, 이렇게 가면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선을 맞고 빨간 선을 맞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육백 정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 육백이십 번 라인
장생 사오오공 매도.
자, 나스닥 매수를 맹부님은 잡았네요.
잘 봐야 돼, 밑에 쭉 내리면 육백이팔, 오백팔십까지 내려오죠.
일단 사오오공 매도.
그리고 이제 칠백, 칠백을 구십칠 당대로 칠백을 못 당기는 분위기.
저 이분은 지금 오전장에 오십오만 원, 오만 원 마이너스 돼 있습니다.
자, 국선 공격도 들어갈게요.
이천만 원을 넣고 시작합니다. 제가 할 것 같으면 이백만 원 넣어놓고
육공팔공
국선 고가매
시작하면 되겠죠.
매도.
던지고 뭐 그렇게 하죠.
야, 항생이 위로 갔다가 이 차트를 보니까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진입 잘 안되고 있네요.
저기 또 여기 빨간 선을 맞고 또 올라갈지 또 움직이고 있죠.
육백이십부터 지시작합니다. 네, 조심스럽게 육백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자, 저희는 육백육십에서 매도합니다.
항상 항생하고 나스닥 선수 같이 움직입니다.
보면 중앙거리 바로 때려버립니다. 자, 이거 보고 매도 보고 밑으로 쭉 밀면 육백까지 떨어지니까 계속 내려오니까 확인하네요.
항생이 내려오니까 나스닥도 지금 내려오고 있고, 아까 음, 항생이 항생이나 나스닥이 가는 방향으로 국내 선물도 같은 방향으로 옵니다. 다 하락 또 뒤돌아서고 있네요. 근데 어느 순간에 또 다시 갈 수도 있고, 이거 차이나 차이나 사오, 에이 사오공도
육백부터 계속 주면 뭐.
자, 일단 항생 진입 안 됐고요.
에이 오공도 같이 지수와 같이 움직입니다.
자, 이제 내려오면 해보겠습니다. 어, 조금 조심스러운데, 육백까지, 오백팔십까지
자, 일단 일 호 매도 걸게요. 일 호 매도. 자, 일단 일 호
아,
요렇게, 요렇게,
매도 걸게요.
이분은
라인.
자, 일단 진입.
지금 돈은 천칠백만 원 넣어놓고 오전에 백삼십오만 원 벌고 어,
자, 육백 후반대, 오백팔십까지 또는 뭐 많은 사람들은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기요.
십 분 만에, 십 분 만에 어, 백 틱 성공했다고 합니다.
네, 조심까지 다시 밀어붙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잠시 쉬고 있습니다. 열 시 십오 분에서 열두 시까지 하고
이쪽은 오백 멈칫
자, 일단 열 티 터치.
오늘 오전에 수익이
무조건 지금 말이죠. 네, 첫 번째 반등시
자, 일단
남으면 오후에는 방송이
바로 청산하고
손절은 이십 티까지
없다고 합니다.
매도로 바로
걸게요.
이분은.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삼 호까지 걸겠습니다.
나는 오공, 자, 삼공, 오공, 육공, 오공, 사공.
자, 일단 삼 호 터치 손절입니다.
음,
에이구.
근데 지금 이분은 오늘 끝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올라, 자, 매수 잘 끊으세요. 자, 자, 이런 거는 사정없이 그대로 던져버려요.
아, 그래서 이분 창은 지금 닫고, 지금 장은 이제 막 시작한 거예요.
지금은. 이게 파동이 작아지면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거죠. 만탁 시작이죠. 그러다가 그 다음에 확산을 갑니다.
열 시 십오 분부터 시작해서 하는 건데 이 사람은 벌써 수익을 내고
자, 꼭 성공시켜야겠네요. 이십 티만 안 날라가서. 일단 북선은 매도 진입했고요.
매도를 매도로 묶고 공을 사공을 받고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다시 좀 칠 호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N자로 돌아서면서 가버리죠.
항생.
다른 사람 또 네 개까지 창을 열어놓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왔다가 다시 잡고 올라가 또 다시 여기서 냈어요.
혹시 매도 부위 있다면 안 올라가도 좋고요.
제가 다른 사람, 음, 아프리카 티비로 들어가서,
근데 매도를 그대로 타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가고 올라올 수도 있겠네.
음,
조금 저 위에서 자, 여전히 뭐 내려 맸습니다.
자, 일단 준비할게요.
공개방송을 이분도
못 가면 매도, 매도.
매수 신호 발생.
지금은 손절 엄청 짧게
공개방송을 들어가
자, 일단 이 호 매도 걸게요.
하고
이 호 매도.
클릭해서 들어가면 어느 방송이든지 들어갈 수
자, 몇 번이
자, 이 호 진입됐죠?
있습니다. 이분 아테나라는 분 건데,
오십인가? 네, 오에서 일곱시 올라갈 때 그런 것 같아요.
아,
자, 일단 이번에도 어,
이분은, 음,
자, 뭐 똑같아요, 전략.
일단 이십 티 걸게요.
오늘 안 했네요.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분은.
이게 들어갈게요.
자, 일단 매도로 진입할게요. 네, 육이삼 매도,
이분은
자, 본절 스탑
어, 됐네요.
보면 일월 십일 날은 안 했고 일월 구일 날은
갑니다. 본절 스탑, 그리고 마지노 손절은
크게
오십만 원 수익,
어, 다섯 티만 걸게요.
쭉 크게 걸다가 조금 요번에 나가나.
그 다음에 일월 팔일은 백사십만 원, 일월
일단 어, 짧은
자,
칠일은
단타 이십 티까지 성공.
넘어오면 매도 들어가겠습니다. 삼공.
공오 터치.
백오십칠만 원, 사천 원 정도 했습니다.
자, 매수 목표를 잘 조금 조심하세요.
수수료 떼고
자, 육공삼까지.
겁니다.
네, 순수익입니다.
둘, 어, 먹었어도 일단 상관없습니다.
이분도 지금 안 하니까 제가 창을 내리고
다시 또 진입할 거니까요.
딱 나와야 되겠습니다.
일단 삼십 터치 시 일단 무포로 간주하겠습니다.
이제 하시는 분들, 하시는 분들 걸 보겠습니다.
삼공, 사공,
제가
스위칭 걸고 보고.
삼십 터치 시 무포,
자, 일단 청산하고, 잠깐만, 왼쪽 방향.
이구 터치.
자, 삼공에서 한번 들어갈까? 자, 조심해야 돼요.
음, 이분도 매매창이 없습니다.
방향을 어디로 뛸지 위로 확 던져버리고, 자, 사공.
그래서 매매창 있는 거 매매창, 음,
아, 요거. 근데 하여튼 짤짤 끊는 게 중요한데, 끊어버리면 날려버리죠.
자, 일단 무포입니다. 아, 이십 티 성공 후 무포.
자, 밑에 육백이십에서 다시 매수 들어갈게요. 아, 너무
일단 기다립니다. 또 기회 있습니다.
자, 삼공 안에 빨라 끊어버리겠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사공.
자, 이십 예약 매도 올게요. 이십 예약 매도.
자, 일단 뭐 매수. 어, 육백이십, 뭐 똑같아요.
매도 신호 발생.
육백 번, 뭐 기타 등등.
음,
자, 두 번 올라갑니다.
안 하고 있는 방은 닫으면 됩니다.
자, 이번에 딱 돌파하면 위로 다시 또 갑니다.
다 돈을 갈, 큰 돈 가지고 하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덮럭덮럭 하기보다는 조심스럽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죠? 예, 다시 한번. 자, 몇 개는 가세요. 다시 한번. 이제, 여러분, 육십, 육십만 이제 터치하면 한번,
아, 이분도, 이분도
하나 보십니다.
매도 주문이
오전에
만약에 한번
네, 잡혔고요.
체결되었습니다.
네, 설정 선택.
백오십사만 구천 구만 칠천 원 정도 수익을
이번에 올라가서 돌파하면은
매수 신호 발생.
남고 있습니다.
못 가면 청사와 동시에 매도.
매수 주문이
이십 예약 매도
자,
체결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파동이 올라가서 밀어야 됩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매수로 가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빨리.
매매
칠십 바로 들어갈까요?
신호를 같이 그려놨네요.
자, 육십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려왔다.
자, 일단 칠공 칠오
빨리 내려와.
매수 신호 발생.
바로 들어가고 싶지만 좀, 어, 참고.
또 냉부님은 또 매수를 잡았네요.
어, 역시나 지금 못 가면은 저거 하는데, 지금 이 파동은 뭐 두 번 또 돌아가잖아요.
두 개. 지금 파도가 또 지금 항상 위로 치고 있어서 여기 맞고 내려왔다가 아까 이 선에 마주쳐갔다가 또 떨어져서
그죠? 그대로 팔십팔 나오고 여러분 팔십, 육십 밑으로 내려와. 돌파하는
아, 이공사공에서 일단 매수 신호 발생하고 한 방에 칠공까지.
여기 맞고 또 올라갔다가 요 선에서 또 떨어져서 또 이걸 뚫지 않고, 그러니까 이 핑크빛에 매도를, 매수를 걸어놨으면 여기 팍 맞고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또 빨간 선을 맞았습니다.
일단, 어, 이렇게 되면 좀 시-, 어, 천천히 가겠습니다. 일단 이십에서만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십 매도요. 칠이삼 어, 더 강타 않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일단 이십 매도 기다리겠습니다.
또 빨간 선을 또 맞고 내려오는지 또 올라가는지
되겠습니다.
안 그러면 직접 지금, 어, 칠오팔공에 들어가고 싶은데요.
또 여, 여기까지 또 내려올 것
자, 일단
예, 육십에
같습니다.
공격적인 진입하실 분들은 칠오팔공
돌아가야지.
그래서 냉부님은
들어갑니다.
예.
잡았지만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잠깐만요.
저도,
칠오팔공.
이 돌아가야 됩니다.
일단 두 번, 어, 세 번이나 터치했는데,
저도 지금 저도 이게
돌아, 가라, 빨리.
자, 일단 공격적인 진입자리.
음, 이거 모입니다. 제가 하나씩
아이고.
일단 공식적인 진입자리는 이십에서
잡아놨습니다.
아하.
기다리고요.
자,
나스닥
어, 좀 나는 좀 공격적이어도 좀, 어, 칠십 라인을 노리겠다 하시면 칠오팔공을 일단 노려보십시오.
그러면은, 얼마예요? 팔십. 자, 아까는, 자, 이 파동에서 못 가면 뭐, 청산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
음, 보니까
자, 갑니다,
항생 매수 확인. 곡선
오육공 칠오
요거, 요거.
확인.
발생.
자, 그대로 그냥 한타
아,
야, 이겁니다.
해버립니다.
올라갑니다. 지금
또 추가
빵!
빵 쳤습니다.
칠백.
쳤어.
반등.
이십까지 먹었다.
지금 빨간 걸 뚫었습니다.
자, 일단 국선은, 어, 예,
자, 빨간 거 뚫어서 빵 쳤습니다. 이 빨간 거
가능하죠.
오 분까지
자,
빵 뚫어.
내려왔다가 바로 반등.
어쨌든 못 가면 뭐 청산했는데.
또 여기 또 손에 또 맞았어.
자, 보겠습니다.
이 선이 중요합니다.
일단 우리는 공식 진입은 일단 이십에서만 기다릴게요.
이공, 지금 이공에서 기다린다 이거죠.
칠백이십. 넘기면 고가 빠집니다. 고가로
좀 탐나지만, 어, 일단 가네.
아, 이게 지금 마음을 조아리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 반등입니다.
칠백이십은 고가죠.
지금
네, 돌파.
자, 타연님,
자,
이게 빵
어, 일단 매도를
일단요,
맞았죠?
취소할게요.
칠십팔까지
자, 이게 고가에서 갈 거냐 말 거냐인데 지금
한번 취소할게요. 매수 한번 할게요.
일단 여기를 갈 거냐 말 거냐.
분위기 글쎄요. 쉽게 고가 돌파 못할 수 있어요.
자, 십오 매수할게요.
따라서
십오, 칠오,
지금 나스닥 보니까 여기는
두 번 길게 못
아,
맞았습니다.
간다. 고가의
칠일오, 칠일오,
붉은 여기서
청산과 동시에 매도. 자, 손절은 여기.
칠일오 매수 기다릴게요.
아, 이십까지도 못 가나?
여기서 맞았기 때문에 또 여기 할 건지 여기 뚫고 올라갈 건지.
자, 이제 칠백 밑으로 내려오면 되겠어요.
아, 국내 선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익청 딱 보세요.
자, 일단 십사,
오늘은 지수가 매수장인 것 같습니다.
십삼,
이렇게
오전에. 근데 언제 또 다시 판을 바꿀 줄 모르기 때문에
자, 일단 일오 됐고요. 자, 일단 이십 틱 걸게요.
자, 여기 뭐 한번 오겠죠?
항상 항상 손절을 걸고 해야 됩니다.
네, 와서 돌파할지 말지는, 네, 나스닥 에스앤피보다도 지금 추세들이, 예, 강하면은 내려올 겁니다.
참고로 저는 지금 매매창이 없어졌습니다. 저희 딸이 컴퓨터가 느리다고
아, 이거 구호 터치되면 손절입니다. 이거.
상당히 에스앤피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으면 됩니다.
하니까 삭제할까 삭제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하는 것도 삭제가 돼가지고 지금
칠백이십. 자, 또 못 가면 바로 청산 동시에 매도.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
청산합니다.
자, 칠백 내려가면 안 되겠어.
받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어제 손실이었습니다.
안 되겠어. 그냥 여기서 롤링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습니다.
아, 손절입니다.
자, 또 육백육십
오늘은
돈 자, 십 스탑으로 갑니다.
매도. 잘 보세요. 이십, 삼십,
다섯 틱 먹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지금 항생이 올라갔다가
자, 본전 스탑 걸어줘요.
매도 신호 발생.
자, 단타라도 하십시오.
여기 마냥 올라가지 않고 여기 어, 초록색 선에 맞고 하락을 했습니다.
자, 일단 공오 매도는 열 티까지 터치.
또 여기서 잡은 매도를 잡은 사람은 수익을 남았겠죠?
항생 매도 확인.
아,
저, 지금
일단 지금 어떻게든 시간 안 끌고
또 아까 제가
육백이십.
짧은 시간 내에
나스닥
자, 일단
그냥 팍 수익
굵은 선에
항생 매도 확인.
오팔사로 청산을 주고요.
맞으면 떨어진다고 했더니 정말 떨어졌습니다.
어, 오칠사까지는 볼 수 있는데, 어, 일단요,
매수
말은, 말로는 잘 맞춥니다.
오팔사, 아,
항생 매수
저도.
참 또 정확한 타점에 그냥, 예, 그죠?
음.
어, 일단 청산을 바로 줍니다.
이십 틱 보겠습니다.
아, 네, 일단, 네, 수익 챙기고요.
또 지금 여기 보니까 노란 선에
기본 익절
어,
맞고 또
나왔고
손절을 줄까,
푹 올라갔습니다.
손절 갑니다.
하나를 더, 더 줄까 하다가
네, 육백이십 정도.
저 방향을 전체적으로 바꿨습니다.
결정을, 에, 더 준 게, 일단 결정적으로 일단, 네, 일단 네, 수익이고요.
오일도 바꿨고 국내 선물도 마냥 올라가는 거 치고 올라가는 것 같더니 항생이 떨어지면서 국내 선물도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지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딱 걸쳐 있어요, 지금요. 지금 여기도, 여기도 걸쳐 있지만, 제가 보는 차트에 지금 추세선이 이탈이 돼서 밑으로 지금 빠지는데 반등이 올라오고 있고, 어, 지금, 음, 그런 상황이라 조금 아리까리합니다.
아까 이분은 마이너스 오십만 원 정도 됐는데 칠십칠만 원 만회하고 됐습니다.
아, 네, 일단, 일단 청산을 주고, 어,
이런 분들은 지금
항생은 현재
보고,
음,
이십 틱으로 끝입니다.
다시 진입을
손실이었다가 하시는 분들은 똥줄 탑니다.
자, 하나는 들어가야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십 틱 성공.
보니까 좀 더 내려갈 것 같은데 또 여기 핑크선을 또 맞고
단타밖에 안 됐습니다.
자, 나옵니다.
핑크선을 맞고 뚫었는데
일단 나오고, 매수 한번 들어가고,
일단 초보님들은요,
자, 여기서는
팔십
이렇게 하지 마세요.
한 계약만 할게요.
요, 요 핑크선에
하지 마시고요. 십오, 이십 틱 하루 종일
육백십칠에다가, 네, 일단 한
맞고 뚫어,
십오, 이십 틱 하시고
계약.
뚫어서
왔다 갔다 하니까.
손절 이십 개 줄게요. 뭐, 더 가버리면 소용없어요. 네, 필요 없어요.
지금 요 선수 매도를 잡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음.
일단 형님, 이거는 그냥 다 먹었다는 거 아니, 아닙니다. 그냥 고지고대로 일단, 어, 딱 찍은 거만큼 정도 해서 일단 엔트리만 적어놓고 있습니다.
네, 이 차트를 보면 이 선을 맞고 제대로 방향을 알 수가 없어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오타크폰, 어, 일단 수익이니까 뭐 오십팔만 칠천 원,
칠백 정도 더
바람에
그죠? 뭐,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이 아까 칠십만 원대였는데 또 오십팔만 원 됐네요.
그죠? 뭐, 저기, 그죠? 나옵니까? 그죠? 야, 일단요, 수익 축하해 주신 분들 제 정신이 없어갖고,
아,
자, 지금 좀 장이 세게
어, 보지를
냉부님도 지금
흔들어주는 중입니다.
못했네요.
세게
오늘은 매수장 같습니다.
자, 일단 오타크만님, 세자매님, 네,
항생 보면
항생 하나 잡았고 나스닥 분홍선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구만함님, 네, 수익 축하해 주셨고요. 치비나 조루님, 스무틱청, 성투하자님, 네, 짝짝짝짝, 파생
네,
일단
넉조님은, 네,
지금
또 이렇게 이 종목도
별풍선도 이렇게, 네, 이렇게 쏴주셨고요.
이랬습니다.
네, 부자 레시피님도 축축축축, 예,
오늘 일단 못하게만 일단 치고
이래서 힘든 겁니다.
삼십오만 원 수익 중 감사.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 보니까
네, 부자 레시피님, 네, thank you,
저는 모의로
자,
thank you.
잡아놓은 거 다시 한번
별풍선도 이렇게
한 방 한
장악하는 거 참 아프다.
쏴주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오 퍼센트 봅니다.
적으로 당하는 겁니다.
네, 데니초이님도,
아, 항생
또 미묘한 흐름을 체크하는 훈련이 필요하고요.
네, 박수 쳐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항생
방향성을 또 미묘하게 체크하는 훈련이 필요해요.
자, 일단 쪼그라들어서, 어, 방향성을 조금
일단 열두 시에는 빨리 수익 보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
음, 횡보장인 것 같습니다. 횡보 횡보장.
아리까리 하다 했죠. 그래서 제가 계약수를 하나를 실은 거예요.
좀
계약수를. 그래, 아리까리한 데는 하나를
체크하고, 특히나 이
공오 일공 매도
주고,
때 애들이
들어갈게요.
어, 확실히 먹을 수 있는 데는, 어,
일공 매도 일단
그대로 방향을 완전히 해야 돼요.
두 개, 네 개를 주고, 그렇게 운영을 하죠.
<laughs>
자,
매도 신호 발생.
상당히
일공 매도 시행할게요.
아리까리한 데는 한 개를 하고
항생 매도 확인.
없는 종목입니다.
확실한 데는 세 개, 네 개를 한다고 합니다.
자, 본전 스탑 겁니다. 그냥.
아, 이 선에서 아리까리 합니다.
에이, 본전 터치.
지금 올라갈지 내려갈지
많이 훈련하고요.
어, 여덟 티 정도 수익 나다 본전
계속 움직이니까
매수자와 매도자가 싸우는
터치.
매도했다 매도했다 매수했다
장소입니다. 이게
자, 일단 손에 안 보려고
이게
선에
하다 보니
상당히
이런 데서 손해를 많이 봅니다.
너무 빡세게 걸었나 봐요.
차라리 치고 올라간다 할 때 이런 데서
자, 한번 다시 들어갈게요. 자, 다시
어,
잡으면
준비합니다.
오백팔십.
치고 올라가면서 내 것도 자꾸 올라가는데 이렇게 손에 부딪히고 야리꾸리 할 때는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준비. 혹시나 보이님들은, 어, 손절 열 틱이라도 걸으세요.
초보.
공식적으로 제가 일단, 어, 본전을 걸어서 그냥 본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있으면 강한 않습니다.
이 냉부님은, 냉부님은 지금 오늘 매수장으로 보고 야, 하나 잡고 지금 내려오는데 또 떨어집니다.
제가 진짜 항생 리딩을 하는 여러 사람들은 뭐 다 하죠. 근데
그러면 또 밑에서 하나 잡겠다는 거죠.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오백팔십 손절입니다.
또 밑에서
일공 터치 시
상단하단
잡고 세 개 잡고 그러다가
공오에 잽싸게 매도합니다. 알겠죠?
이 밑 시간 밑으로 눌러서
근데 보세요.
매도 신호 발생.
반등이
공, 일공 안 올 것 같아요, 이제.
항생이 지금 또 매도로 팍 떨어졌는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오백팔십 깨지면 오백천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됩니다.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항생님은 여기다 손절을 걸었습니다.
음,
여기 잡았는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한 계약 더 줄게요.
음, 더 이상 여기까지 여기서 다
오구삼에, 에, 두 계약 매도.
백이십 일단 던져버리고 다시 매도를 칩니다.
정리하겠다는 거죠. 손절. 음, 다시 매도를 튼다고 합니다.
빨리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 아, 빨리 나와.
자, 지금 항생을 두 개 잡았습니다.
나와, 나와.
냉부, 냉부님 또 여기 내려오면 세 개 잡겠죠?
자, 여기까지 당기고 바로 손절.
언제 또 이렇게 자꾸 풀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나오는 게 중요하죠.
준비 중입니다. 준비 중. 자,
잡았습니다.
팔십 매도, 팔십 매도,
이
근데 여기 지금
팔십 매도,
됩니다.
손절을 했습니다. 세 개, 세 개
팔십 터치.
갑니다. 일단, 일단 터치, 오칠오 터치.
손절해놨습니다. 다, 다 손절하고 매도를
본전 스탑 내지 팔십입니다.
확인, 확인하고.
잡았습니다. 지금 밑에다
이번에 손절 걸어볼게요.
어, 좋았습니다.
매도, 여기 밑에다가 밑에
자, 육십이 깨져서 쭉 빠져야 돼요.
항생 매수 확인.
손절하고 손절하고, 그냥 너
그냥 본전 스탑 계속 걸으셨고요. 아니면 다섯 틱이라도
자, 육백 번 매도.
내려가냐 그러면서 손절
걸으세요.
자, 육 간 다음에 육백 번.
항생 매수 확인.
매도를 하나 잡아놔서 이건 매수도 잡을 수 있고 매도도 잡을, 잡을 수 있는 창입니다.
팔십 매도 중. 자, 일단 마지노선 돈을 열 틱까지 걸고요.
참고로 저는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본절 나가신 분 좀 기다리세요. 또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딸이
자, 일단 본절 터치.
자, 그야말로 터치고.
어, 컴퓨터 느리다고 했더니 청소를 하는 바람에
자, 일단 팔십
아, 치기 싫을
지금, 지금 매매창이 없어졌습니다.
매도는요. 자, 네, 여덟 틱.
그죠?
그래서 어,
안 먹고 성공.
네, 그죠? 기가 막히죠?
저는 더블이라는 회사하고 하는데
어, 깨고 내려가는 거 확인하고,
나머지 또 들어갈게요.
그리
어디까지 가?
자,
전화해가지고
아, 오칠오.
나왔습니다. 그죠? 뭐, 그거
다시 매매창을
어, 딱, 그죠?
아니라고
틱짜리로 다
우리 거 딱 청산 주고,
깔아달라고 해야 합니다.
자, 일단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죠? 또,
지금은
나올 거예요, 아마.
물론 또 빠질 수 있어요.
아, 터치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음, 매매 패턴이 그런 거 아니죠.
자, 팔십오 매도 걸게요.
한 번에 팍!
팔오 매도.
어,
청산 완료.
한 번에 파 언제가 또
바로 매도.
마음 씀이 없죠.
칠십칠만 원 됐네요.
자, 바로 진입할게요.
올라가서 다시 뭐 본절이든
시장
아이고 힘듭니다.
손절이든 이렇게 맞아버리면, 어, 곤란하죠.
힘들어 힘들어.
일단
또 지금 매매로 가,
일단 초보님들은 만약에 본, 어,
진입하고 바로 청산 주고
매매로 가다가 또 올라가고 있으니,
본절 걸 나갈 것 같으면 그냥 바로바로 입장하세요.
타점 정확한 데 잡아갖고, 네, 청산 주고
몇 틱이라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빨리빨리 계산하고,
저희는 이제 리딩을 공식적으로 하다
하는
그죠?
보니까
어, 방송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 일단 성투하자님, 네, 세자매님, 네, 잭티그님은 열일곱 틱, 전 열여덟 틱 먹었는데
아,
자, 본전 스탑 내지는 구 공까지 걸어볼게요.
딱 열일곱 틱 청 감사 감사 해주셨네요.
바로 매도 중.
네,
여기 열일곱 대
좀 되고
수익 올리신 분들은, 네, 축하,
채팅방에 있습니다.
저는 지금 손절을 안 내버려요.
축하, 축하, 축하. 네,
잽티크청
그 다음에
그렇습니다.
세자매 짝짝짝짝짝.
이렇게 파동도 잘 활용해서 방향
저도 짝짝짝짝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매도할게요.
열다섯 틱 성공.
어, 다시 한번 매도.
자, 이십 틱 가까이 갑니다.
네, 이겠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어, 십여 훈련 네, 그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들.
자, 일단 바로 매도 중.
그렇지만 제가 얘기했던 이 지그재그 파동을 이용하면서 절묘하게 탕탕탕 이렇게 방향을 빨리빨리 바꾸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자, 짧게 짧게 먹을게요. 열다섯 개.
이거는 좀 되게 그 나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짝짝짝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체결되었습니다.
제가 대박나요입니다.
여러분들이 파동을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대박나요.
전부 나올 수 있어요.
내려옵니다. 매도 잡아야 돼.
오사 터치. 오케이.
바로
좋아.
오케이.
매도는
또 구십만 원 됐네요.
네, 또 먹어요.
자, 사십 틱에서 오십 틱 사이 오십 퍼센트 청산.
어. 네, 제가 추구하는 게요.
어,
선이 있죠.
어, 선, 선, 네.
선이
계속 내려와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선까지 먹고 돌파하면 다시 진입하고 또 확인하고
네,
지금 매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지나가면 또 확인하고 그렇게
왜 그러냐면, 나스닥도 지금 돌아섰습니다.
항생 매수 확인.
해서 어, 수익을 내는 거죠.
어, 이쪽 때까지
일단 팔 호 매도 준비할게요.
그냥 대놓고 쭉 밀려버리면, 어, 피곤한 거예요.
그러면
일단 팔 호 매수 현재
그죠?
자, 에스엠
근데 다
매도일까요? 성공일까요?
지금 음,
선들을 그냥 이유가 있어서, 어, 잡아놓은 값이니까요.
자, 일단 벌칙
다, 그죠?
에이오십 차이나, 차이나도 음, 매도로 들어섰고, 또 여기도
보면은 와서 맞고, 어, 지지하고 한 번씩은 다 그냥 확 가지가 않잖아요. 돌파가. 그죠? 그 라인에 보면 보세요.
삼십 틱,
또 빨간 봉 하나 그리고 가더라도 그렇게 간단
음,
사, 오가 사십 틱입니다.
말이죠.
현재 사십 틱 매수 들어갑니다.
사실 매수 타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추세 자체가
여기 온라인 오리, 온리 이 사람은
일단 현재
어, 밑으로 어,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열다섯 개 익절했다. 그래서 이거 십오만 원입니다.
현재 서비스하고
지금 굳이 매수 쪽에
세금 빼, 세금 빼야
하겠습니다.
에,
자, 밑에 안 나오면
되겠죠?
뛰고 있지
또 나와야 되겠습니다.
삼 점 삼 퍼센트 떼면
않고 그 방향으로 계속 되는 거죠.
깨지면
얼마 될 거예요?
그죠?
오백이십까지 내려가는
십삼만
아따 힘들다.
방향인데,
얼마 되겠죠?
네, 안녕하세요, 차무스님.
아, 첫 번째 그 매매가요.
좀 나와야
세금 냅니다.
라이브
두 개를 넣었는데 안
다.
오면
잡히니까 하나 더 잡으려고 그랬던 게 그냥 그게 타닥 네 개를 손절 맞아버려갖고 돌아 돌아 와버렸네요.
수수료 냅니다. 수수료.
네.
그러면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일단은
자, 현재 어,
네, 이거를 뭐
자, 너는 태양님, 짝짝짝짝, 세자매님, 네, 빵님, 짱미님, 열다섯 개 청산, 네, 그만함님, 네, 대박나우님, 축하 축하해
사십 틱에서 오십팔, 최저가로 오십구 청산 남겼습니다.
치카 치카.
주셨고요.
제가 하기 바쁘니까 제 채, 채팅창에 인정하십니다.
제프티그님, 좋고요. 세자매 성파대님, 모두 모두, 네, 수익 축하, 대니조이님도, 어, 축하해 주셨네요.
여기는 오일이 여기 마주쳤습니다. 여기 마주쳐서 또 올라갈 수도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일단 잘 들으세요.
고맙고요.
최종적으로 백오십 틱
자,
자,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번 포지션.
일단은요, 열한 시
그
어렵습니다.
반이
이거
대신 어,
되니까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오십 틱에서 무조건 다 절반 청산합니다.
어, 일단은, 음, 여기서는 공개방송을, 에,
쫙 또 올라가는 거 봐요. 이게 항생인데, 항생인데 또 치고 올라가는 거 봐요.
자, 일단 현재 확인되셨습니까?
조금 저기 하고요.
올라가는 거 봐요.
제가
자, 빨간 벨
보니까
일단 좀, 뭐,
터치고요.
오일 보니까 여기 맞아서
오늘은 뭐 이렇게
정확히 사오가
또 여기 맞고 올라가는 거야.
퍼펙트하지 않았다.
터치입니다.
아,
어떡하죠?
자, 올라가려고 하지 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손절도 한 두어 번,
정확히 사오가 터치.
한번
이거는 우리가 매수했습니다.
음, 맞,
이때
에이,
맞았고, 그죠?
나스닥도 항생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갑니다.
정확히 한번 따져볼까요?
좋습니다. 사십 틱 서비스 드릴게요.
육백, 육백선 위에서 뭐 매도를 자, 밑에
사십 틱
지금 뭐
내려오면
보너스 한번 나갑니다.
지금 낭, 냉부님도 목을 어?
어, 까지 쭉
저기 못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우니까 이 선수들도 지금 조심스러워합니다.
자, 보너스 사십 틱 드리겠습니다. 일단
많았으면 좋겠다,
내려가야 되겠죠.
준비합니다.
아, 하는 바람이에요.
봉인데 그래서 저기 오백 자, 다시 오천 원에서 이게 오늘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내일 다음 주 칠천 가면은 다시 한번 이천 올리고, 이 뭐 최근에 자, 이건가 이거.
근데 그게 뭐냐면 저처럼 계속 진입이 아니라 나는 열 번에서 아홉 번을 이기고 그 중에 두세 번을 따라하면 무조건 수익인 그런 전문가가 아, 되고 싶다는 말이죠. 그죠?
자, 뭐 이제
매수로 갈 수도 있습니다.
상승, 매수 신호
보면은
어,
발생.
다음 주에 뭐 오늘은 이제 칠천이죠.
아, 택매냐님, 네, 다른 프리캡, 네, 네, 저기는, 네, 보스님이 오늘 이룬 성과만, 아, 이루어도 엄청나게, 예, 잘했다고, 음, 자기 자랑하던데, 아, 네네네.
칠천오백 가는 길입니다. 그러면 그 와중에 자, 이번에 여기서 반등 파는 그 와중에 와중이다, 그죠? 이렇게 됐는데, 자, 일 달러 여기 보면은 뚜루루루 보이죠?
부자 레시피님은 거기 또 맞장구 쳐요.
일단
맞아요. 이렇게 해주셨네요.
이렇게 갔다.
<laughs>
일 달러 갔다.
후봉 매수
어,
그러면은 오늘부터
아, 네.
이 선수는
아, 저보고
오늘부터
대단합니다.
욕심쟁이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도 있잖아요.
깔끔하게, 퍼펙트하게, 음, 그죠?
네. 자, 어제
신호대로만 해도 이기는 네.
여기는
이기는
좀 불리합니다.
그런 어떤, 어, 파라다이스 같은
나스닥 매도
그래서 이번에
방을 만들고 싶은 게
잡았고,
밑에 뭐 육천을, 뭐 최대한 육천이겠죠.
제 소망이에요. 그래서 그 이삼백만 원 투자하면, 그죠, 십
마스닥 두 개 매도
오늘 칠백만 지금
퍼센트 하루에 이삼십만
잡았고,
이번에 저가 어 뭐 뭐야
원씩은 꼬박꼬박 챙겨가는,
항생 두
먼저 스탑 걸으시고요.
어, 그런
개 매도 잡아서
어, 하다가
방이 됐으면
위에 나온 두 틱 위에다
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
하는 바람인데요.
걸어주고요.
야간장에 뭐 칠백만
국내 선물
열 번 이기고 여덟
할게요. 이거는
매도 잡았네요.
번이나 졌어요.
야간장에 지수가 미국 지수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열 번 이기고 여덟 번이나
모두
일단 주봉
졌어요.
이렇게 끝내놓겠죠.
매수 중.
아주 만족스럽지가 못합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끝난다.
자, 일단 주봉 매수님 먼저 스탑 걸고 갈게요.
그러면 다음 주에 이제 넘어가죠. 그럼 이 공간에서 끝난다.
와, 이분은 칠천칠백만 원 넣어놓고
그러면 이 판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뭐예요? 이게 상승 추세에서
일단요,
산거
끝난다. 이렇게
어, 오늘 뭐
지금
다음 주에는
어찌됐거나, 어, 뭐 일단
어, 오전에 오백육십만 원
그 다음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수익
저번에 두
드리고, 여덟
남겼네요.
번 어, 밑에 빠졌다가 다시 구간 회복해서 자, 일단 어, 정시값 회복 이십 틱 성공.
번이나 졌다는 거는, 그죠? 어, 일단 제가, 어, 흡족하지 못하다. 오늘 방송 자체가 흡족하지
그 흐름 그래서
소고기 국밥 한 그릇씩
못하다, 이런
오늘 일봉상
드십시오.
말씀드리겠습니다.
봤을 때
더 높은,
일단
이것도 있고
어,
삼십 틱
나스닥도
승률을
성공.
마찬가지다.
위해서, 어, 애쓰는, 어, 빅보스가, 네,
설명드릴게요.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아는 거 뭐 그렇죠.
그래서,
네, 상승 이후에 뭐라고?
자, 매수는 잘 들으세요.
어, 백육십 분이, 어, 지금 우리 더블 이벤트,
어, 칠십
캔들
어, 하는데, 그죠?
틱에서 구십 틱 사이 오천선 들어갈게요.
그 매매하느라고 타이밍을
지금도 그래서
일단 어, 사십 틱에는 무조건 초청산.
놓쳤죠. 그죠? 그러니까, 어, 그죠?
자, 이렇게 고가돼 있어요. 이 저점으로 어, 갈지 안 갈지 이제 나중에 예, 유럽장부터 지금
문의하실 분들은 채팅창에, 그죠? 어, 그죠? 매니저님이 전화번호를
오늘은 여기까지
저점은
남겨놓으셨으니까,
방송할게요.
완전히 꺾어 깨죠.
어, 문의해 주시면
다음 시간에
여기까지 오늘
감사하겠습니다.
봬요.
그리고 자율적으로,
알았죠?
바이바이.
아, 예, 일단 마음 같아서
자율적으로, 어,
구독,
말이죠.
중요한 정회원 분들은
좋아요
열두 시에 초짜 박스를 올리셨는데,
가입 좀 해주시면, 네, 고맙겠다는
눌러주세요.
일단 제가 안 봤죠.
말씀,
이제 갖다
어,
네, 드리고요.
놨으니까 지지했다가
그래서 좀 무너졌나
어,
마지막으로 <laughs>
봅니다.
순서대로만 해도, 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아, 이렇게
제 거 모의 계좌를 한번
조금 열심히
말씀을
보고, 어,
예민해갖고 좀 했습니다.
드리고요. 선을 잘 이용하고, 네, 보조지표 잘 이용하면
하면서 일 퍼센트 나올 수도
지금
세 박자를,
있어요. 되게 작아요.
아, 저번에
어, 한번
어, 잘
일단 어,
보겠습니다.
맞추면,
저는 모이기
스무 분 연속 성공했는데
그죠? 인생이, 인생을 바,
때문에 부담은 없습니다.
요새 좀
그러면
바꿀 수 있는,
열 번 이상을 못
제가 지금 뭘 얘기하고
그런,
하겠네요.
싶냐면은, 에, 이렇게 상승
음, 시간을 맞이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화이팅님,
추세로
그죠?
바이바이.
저희 방에,
확인되셨습니까?
어,
예, 슬로